얘 저 다 들어가. 어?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야, 야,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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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어떻게, 어떻게? 빛나라 지식의 별 뽀펀지. 이게 된다고? 직접 해보긴 귀찮고 궁금했던 실생활 꿀팁들 제가 실험해 드리겠습니다. 빛나라 지식의 별 뽀펀지입니다. 자, 일단은 본편 미션 들어가기 전에 대신 실험 컨텐츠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팬카페에다가 제보해주시는 요상한 실험 요거를 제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보는요?
요즘 많이 보이는 이 영상. 아, 이거 진짜 너무 화나죠? 뭐 좀 따르려다 보면 꼭 이렇게 줄줄줄 흘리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컵 모서리에 버터를 칠하면 발수 코팅이 돼서 흐르는 걸 막을 수도 있다는.
국물이죠, 국물. 버터를 음. 첫 번째 버터 묻히기.
카레맛똥은 진짜 카레맛.
아이큐를 얼른 높여놔야.
어, 묻혔어. 해보겠습니다. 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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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받게 이렇게 따라하면
푸른 꿈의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했네요.
원래 이런데 약간 요 느낌 날 수 있게. 오, 절대, 오, 절대 안 흘러. 이건 절대 안 흘러. 오, 근데 그냥 이렇게 누가 이렇게까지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세요.
콩소다리기님 별풍선입니다.
아니, 이거 버터까지 칠해가면서 이렇게.
목주름짱.
선생님, 그럼 물에서 버터 맛이 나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쓸데없는 실험이에요. 첫 번째 실험 성공.
랄동동님 별풍
두 번째 실험, 이거 되나? 컵 안에 지폐를 넣고 했는데 지폐가 안 젖는다? 아, 뭐 제 아이큐가 백구십육이지만, 아, 육인데 저의 상식으로는 원래 이 공기압, 공, 공기압 차이라고 하나?
왠지 알 것 같은데.
공기압 차이? 물이 안 젖는 거라는 걸 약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실험 성공할 것 같은데.
랄동동님 별하나요?
드세요? 저거 드세요.
이거, 이거 지폐는 제, 누구 거예요?
뽀구미님 거요.
이 제 돈이라고요?
네.
아니, 왜 내 돈, 제 지갑에 손댔어요?
저 돈 없어요.
잘라야겠어요. 이거 근데 내 돈 만약 이거 조지면 어떡해? 아, 차가.
랄동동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젖으면 내 알바노?
안 젖는다. 어, 근데 나 이럴 것 같았어.
푸른 꿈의 님 별풍 훈연동화에서 가져오신 건가요?
태우는 실험도 해보자.
이거 봐.
넣고 빙빙 돌리면 어떻게 되나?
넣고 빙빙 돌려? 와! 아, 씨!
모래요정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씨.
개 감사합니다.
일단 실험 성공!
쏘리.
세 번째 미션. 이거 해주세요. 레몬?
이 레몬즙 묻히면 형광펜이 사라진다고? 어, 이거 좀 신기한데?
젖은 도 맘마토포님 별풍선 엠양 모우옹모우옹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면봉이 없는데요?
손으로 못 드세요.
손으로 하라고요?
네.
아, 면봉 집에 있는데 왜? 일단 형광펜 칠해볼게요. 보이시나요? 형광펜.
아니 먹방 가자고 하려는 계획이라면 개추.
어! 일단 여기 즙 짰어요. 어? 종이가 찢어지는데요? 종이가 찢어져요. 지워질 생각은 안 하고 종이가 약간 가루가 돼요. 글씨가 지워지는데요? <laughs> 이거 맞아요? <laughs> 일단 성공! 삼만 원 미션? 실험 다 하고 남은 레몬 다 먹기?
What the fuck is that?
<laughs> 우와! 야, 나 레몬 처음 먹어봐! 야, 신수준이 아닌데? 아! 아픈데?
박사님이 지원금을 이런 식으로 받는구나.
맞아요. 요즘에 우리 박사들이 해먹고 살 돈이 없어. 인간 세계에 도움을 주려고 이렇게 실험을 해대는데 지원금이 없으니 내가 왜 이렇게 가난한 박사예요.
벗겨서 한 조각 적당히 크게 드셔도 인정해드릴게요.
사만 원이면 안 해.
시키파시 대신 실험.
아니 오만 원은, 아, 적어도 십만 원은 돼야지. 아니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콜라랑 레몬 같이 먹으면 십오만 원, 콜라 레몬 오만 원 얹어봅니다.
집에 콜라 있어요? 오케이.
님 별풍선 열 개 감사.
레몬
대신 실험 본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편 미션을 설명해 주실 우리 피디님.
자, 오늘 제가 드릴 미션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정답을 시청자분들이랑 추리하면서 맞추시고 이 실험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라면에 레몬을 섞어서 먹으면 맛있다.
아, 피디님 시청자들 정신 나갔어요. 얘네들랑 하기 싫은데요?
레몬 아닙니다.
피디도 나랑 대화를 안 하는구나. 어, 나 정답! 우유!
우유 아닙니다.
아, 근데 라면에 우유 섞어서 끓이면 맛있다는 맞는 말인데요? 정답이죠, 그러면.
근데 제가 가져온 건 아니니까 제가 가져온 걸 맞춰주셔야죠.
아, 또 부러지는 거 보소.
이거 봤는데 라면에 형광펜을
미야.
토마토 주스? 형광펜을 왜 넣어요?
맛있는 봄계란.
식초라는데, 식초? 정답 식초!
식초 아닙니다.
공식. 마요네즈, 당근, 쌈장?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혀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 음식이 들어갑니다.
케찹?
아, 케찹 비슷해요.
케찹이랑 비슷하다고? 그럼 약간 토마토 소스?
어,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거의 다 왔어요.
라면에 마늘 넣으면 개맛있는데.
아, 그럼 진짜 토마토 주스야? 토마토 주스예요?
화면을 재생해드리겠습니다.
라면에 토마토 주스를 섞어서 끓이면 맛있습니다.
아, 저 이거 하기 싫어.
아, 근데 다른 요리 유튜버 분들이 인정했어요.
네. 아, 진짜로? 아, 진짜 맛있는 거지?
진짜로.
아, 아, 난 또 대박
그러니까 대박이라고 했어.
지금도 토마토 주스인데.
맛있다는 거예요?
그냥 대박이라고 했어요.
아, 이상한데?
님 이거 개공성에서 동영임.
라면에 토마토 주스를 섞어서 끓여서 드셔주시고 맛있게 드시면 성공이고 조금이라도 표정이 찌그러지면 실패입니다.
발목쇼인가요?
아니, 저기요, 피디님. 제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진짜 뒤지실래요?
라면 갈목쇼 다
<laughs> 아, 이거 맛없는 거죠?
아니야, 다른 유, 요리 유튜버들이 인정했다니까요.
진짜 맛있.
저는 잘못이 없어요. 자, 이제 실패 미션 드려야죠. 실패하시게 되면 동료 크리에이터 분한테 전화하셔서 일 분 안에 사랑해라는 말 듣기.
원래 끓여져 있는데 실패네요.
그 벌칙은 성공을 할 수가 없는 벌칙이에요.
안타까운 거죠. 어떡해요.
토마토 주스 라면 레시피.
냄비에 토마토 주스 사백 밀리리터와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끓인다. 주스가 끓으면 면과 스프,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인다.
아, 근데 맛있을 수도 있어. 약간 오히려 스파게티 느낌 날 수도 있지 않을까? 나겠냐?
스프도 넣는 거야.
아, 이거 난 좀 모르겠. 야, 토마토 건더기 보이는데? 일단은 뭐 팔팔 끓을 때까지. 아니, 근데 진라면은 순한 맛 아닌가? 나는 진라면 순한 맛만 먹는데.
Holy Jesus.
아, 왜 댓글창 왜 난리 나는 거야? 어디요? 타는데요?
네요.
오늘 암살 식당인가요?
저기 엄마! 엄마! 이거 그 냄비 받침 주세요! 엄마! 식모도 그렇게 안 불. 끓는 거 같은데?
피디로 취직했더니 내가 여캠의 엄마가 된 썰.
뭐 시킬 거 있어요? 빨리 말해요.
아, 시킬 거... 네?
올라오기 귀찮아요.
이거 오디오 다 들어가죠? 예, 저 다 들어가. 어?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야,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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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켜. 어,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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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불, 불 끄면 되지, 참. 아니, 아니.
일 전자레인지. 오 분 뒤 그릇에 옮겨 담다가 대참사나는 모습은 저만 보이나요?
먹자. 그러면 아까 배운 그 버터를 바르는 거지.
레시피가 있다는 건 수요가 있다는 거죠.
엄마, 그 올 때 버터도 가져와요!
연금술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이거를 먹여서 너희들을 다 죽여버리겠어.
누구로 만든 라면이에요.
질문이 좀 그래요.
뒤에 콜라 넣는 거 단가는 얼마인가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타타타! 일단은 다 끓였고요. 아까 배운 거.
지?
야, 나 바보야? 나 버터를 안쪽에 바르고 왜 겉에다가 <laughs> 나 바본가 봐. 어떡해? 나 진짜 바본가 바본가 봐 진짜로.
one hundred ninety-six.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죠? 근데 약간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하다. 맛이 어떨지. 자, 진라면과 토마토 주스의 광고는 딱히 아니고, 근데 되게 꾸덕해. 이게 라면 국물이 그 우리가 아는 그 국물이 아니라 약간 꾸덕한 그런 국물 느낌 나는데? 아, 나 진짜 리얼로 맛 평가할게. 같이 따라해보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실패. 지네였음을 감지했다면 윙크를 해주세요.
표정 관리에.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맛이 없지 않아. 그냥 대박이야 진짜. 그냥 대박이에요. 뭔가 맛이 없지도 않고 그냥 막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는 건가? 이게 맛있는 거였나? 맛있다가 뭐였지? <laughs> 라면은 아니야. 확실히 아예 새로운
음식 버리면
와, 이거 카페에 배달.
카테고리를 발견한 느낌? 아, 그러니까 한번 해먹어 필요가 딱히 있나? 그냥 드세요 라면.
온갖 엠에스지 때려박은 맛일 것 같다.
오오오오 근데 되게 뭔가 여러분들이 바깥에 나가서 사먹는 음식들 맛이 다 있어. 아, 뭐 돈가스 맛도 나는 것 같고 라볶이 맛도 나고 뭐 김밥 맛도 나는 것 같고 뭔가 어 스파게티 같기도 하고 뭔가 짜파게티 같기도 하면서 라멘 같기도 하고 그냥 뭔가 너네들이 아는 맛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실 유포하는 거야. 감칠맛 나는 파스타.
아, 괴식까지는 아니야. 그러니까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근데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그냥 가성비 미친 음식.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맛있게 먹어야 합니다.
음, 맛있다! 아, 피디님!
솔직히 넌 맛이 없더라.
아, 진짜 맛있는 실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손이 덜덜 떨리는 맛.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왜요?
벌칙하세요. 안, 드, 안 드시고 말만 계속 하시잖아요.
아, 왜요? 맛있는데. 아, 맛있잖아요.
다 먹으실 거예요, 그러면?
맛있어요.
그러니까 다 드실 거냐고.
아니, <laughs> 맛있다고. 근데 드셔보실래요?
라면 안 좋아해요.
솔직히 맛없다.
라면 안 좋아하긴 뭐 라면 안 좋아해요.
왜 싸웠겠어.
<laughs> 제가 들어드릴게요.
사실은 맛이 없더라.
뭐 드세요. 여, 여기서 여기서.
이거는 근데 구미님이 라면 너무 잘 못 끓였다.
미친 소리 하고 있네.
<laughs> 라면을 왜 이렇게 끓였어요?
네. 아, 라면이 아니니까요.
아니, 라면을 이렇게.
아니, 라면이. 아니, 근데 맛있자고요.
알았어요, 드세요.
아, 그럼 성공으로 해주세요.
한
아, 맛있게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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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표기는 투표 올릴까요?
그러니까 맛있으면 빨리 뱉어.
것 같다. 마실 것 같다.
분량 뽑으려 하면 뭐요?
벌칙.
아니, <laughs> 그럼 내가 성공을 해도 벌칙을 했어야 되는 거네?
아니죠. 성공은 맛있게 드셨어야 성공이죠.
아, 맛있잖아요. <laughs> 맛있는데 왜? 어, 얼마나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예요. <laughs> 예, 요즘 연락을 못했거든.
어, 주름아, 나 방송 중.
어, 코쟁아, 나 너 방송 중인데.
어, 주름아.
언니 사랑해.
어, 주름아. 너 어디 아파?
아니
너 지금 혹시 레이싱 중이야? 네?
아니 유언을 남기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안 돼! 이거 그냥 안 되는 그거야. 여보세요 오빠, 나 좀 말하고
뭐라고? 어.
라서 통화료 엄청 나온다.
싶은 게 있어가지고 좀.
하이.
말하지 마.
아.
아니, 말할 자격이 없는데?
아니 오빠, 아니 오빠!
어, 어.
<laughs> 오빠 나 항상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고맙고 사랑해.
미친냐. 아니, 아니, 옆에 사람이, 옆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미친이라고 한 거야.
끼... 아 가족끼리 좀 이런 덕담하고 하면 좋으니까.
어. 또라이냐, 이거. 아, 아, 옆에 줄을 이상하게 해서가지고. 아, 너 매너가 옆에 같은 아니야.
아니 옆에 누가 있는데? 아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아니
야, 닥치라고. 어, 뭐, 뭐라고?
어, 여보세요?
야 터준아, 너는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따라하면 돼.
어, 어, 해봐.
사랑해.
씨발아.
아니 다 따라하라고.
썩뽕 난이브루스를 뒤지기 치네, 개같은.
아, 아!
갑자기 오랜만에 정해보고 거래.
거래하자. 너가 나한테 사랑해라고 말을 하는 대신에 내가 너 채널 가서 새로 나온 차 촬영하자.
사랑해요.
<laughs> 빛나라 지식의 별 뽀펀지. 라면에 토마토 주스를 넣으면은 맛이 없다. 맛없다. 끓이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희 피디님이 이상한 사람 앞 코너에 나왔던 대신 실험 컨텐츠. 아 이거 편집자님 저반전 여기는 저반전 해주세요. 어, 대신 실험 컨텐츠는 팬카페 대신 실험해드립니다 카테고리에 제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빛나라 지식의 별 뽀펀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친구들, 이 영상만 보고 나가지 말고 다른 영상도 보고 나가주세요. 나가지 말, 말아주세요.